자, 주제 사십팔 도시와 농촌의 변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민지 도시의 양면성. 그래서 도시화가 진행이 됩니다. 개항 이후에 근대 문물이 도입되고 인가가 증가하면서 이제 도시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어, 초기에는 이제 개항장을 중심으로 이 도시화가 진행되게 되어져요. 초기에는 개항장이 중심인데, 왜냐하면 교통이 발전하기도 하고 어쨌든 철도 항만 같은 교통이 발달한 지역이다 보니까 이 지역을 중심으로 외래 문물들이 들어오게 되겠죠. 어, 부산이나 인천, 군산, 목포와 같은 도시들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에는 식민지 공업화의 영향으로 이제 공업 중심지에 어, 신흥 도시들이 생성되게 되어져요. 그래서 어, 그 전에 전통적인 우리의 도시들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교통의 중심지로 해가지고 뭐 대전이라든지 조치원, 이리, 지금 익산이죠, 익산, 어, 신의주 같은 곳들에 신흥 도시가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과 다른 이제 도시, 새로운 근대화된 도시들이 나타나게 되죠. 뭔가 화려하고요. 그리고 깨끗한 시가지, 이런 모습들 보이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경성의 이제 충무로 일대라고 합니다. 혼마치라고 불리게 됐던 당시는요, 이제 작은 도쿄라고 불릴 정도로 유행을 선도하는 번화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도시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뭔가 근대화의 또 하나의 명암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빈부격차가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무로 같은 화려한 변화가 돼, 네온 사인이 어, 화려하고요, 깨끗하고요, 이런 것들도 있지만, 어, 하지만은 이제 토막민들이 살고 있는 그런 빈민가들도 형성이 되죠. 자, 그래서 청계천, 청계천 혹시 가봐, 서울에 가봤죠? 종로에 있죠? 청계천을 기준으로 남촌, 남쪽에 살고 있는 일본인 거주 지역과 북촌인 한국인 거주 지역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돼요. 그래서 청계천 기준으로 위쪽, 종로 일대가 되겠죠. 그래서 남쪽은 지금 명동, 명동 바로 밑에 또 서울역이 있죠. 그래서 서울역이 중심지가 되면서 이제 교통의 중심지가 되면서 그쪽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일본인들의 거주지가 새롭게 만들게, 만들어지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의 충무로를 중심으로 하는 남촌은 이제 포장도로에 가로등이 엄청나게 많았고요. 백화점이라든지 상점, 은행들이 집중돼서, 어, 근대 도시의 면모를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북촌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전통적으로 한국인들이 살고 있던 그런 지역들, 들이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서요. 하지만 이 남촌과 북촌의 경제 격차는 심화되어져요. 당연하겠죠. 일본인들이 살고 있는 곳들 중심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겠죠. 게다가 이제 도시 변두리 이쪽 지역에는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농어촌 지역에서 떠나온 사람들이 빈민촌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토막민, 토막민이라고 불립니다. 이름부터가 그렇게 어, 뭐 마음에 들지 않죠. 저 땅을 파거나 집이나 거적을 두는 움집인 토막, 아니면은 이제 뭐 청계천의 이런 다리들 밑에서 살고 있는, 어, 빈민촌들이 형성되고요.
천구백삼십 년대에는요, 경성에만, 그러니까 서울에만 만 오천 명의 토막민이 존재했다고 합니다. 지금으로, 당시에는 지금보다 인구가 훨씬 더 반 이하 이때니까 만 오천 명이라면 훨씬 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생활양식의 변화와 대중문화의 변화, 확산, 확산이라는 측면에서 보도록 할게요. 어, 이 대중문화라는 것은 그전에는 어쨌든 그 우리가 조선시대 후기의 서민문화의 발달로 인해서 그전에는 양반들, 지배층만 누리던 문화들이 조금 더 조금 더 그 문화라는 것들이 향유하는 계층이 확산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좀 더 본격적인 대중문화가 등장합니다. 어, 신문이나 잡지와 같은 매체의 새로운 도중, 대중문화를 어, 소개하게 되고, 의식주, 그러니까 일상생활과 관련되어 있는 많은 문화들, 새로운 문화들을 소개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제 서양식 생활을 즐기는 모던걸, 모던보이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요. 뭐 예전에 모던보이라고 하는 이제 영화도 있었어요. 자, 이 모던걸, 모던보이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제 뭐 서양식 옷차림의 쇼핑과 외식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런 사람들 어쨌든 유행을 그 선도하는 사람들이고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전통적인 생활 양식을 갖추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한두 군데에서만 어, 뭔가 이 전통적인 생활 양식을 지켜가면서 서양식 것들을 받아들인 측면이었다면 이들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측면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 모던걸과 모던보이를 당시 사람들은 이제 못된 걸, 못된 보이라고도 불렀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죠. 그래서 모던걸과 모던보이는 전통적인 생활 양식에서 벗어났다는 점에서 일본 사람들이 어, 그들의 행동이 사치와 향락만을 추구하는 것처럼 비추었기 때문에 뭐 모던이라는 영어 단어보다는 못됐다라는 측면들을 이야기하기도 했죠. 자, 그래서 뭐 좀 더 얘기를 많이 하자면 여기 지금 여기서도 볼 수 있겠지만 어, 천구백삼십 년대 이제 본정, 충무로 쪽에 백화점이나 카페, 영화관은 이제 거침없이 드나드는 모던보이와 모던걸들은 뭔가 한국인이라는 민족 정체성을 뒤로하고서 뭔가 경제적으로 우월감을 가진 취향 공동체를 형성했다. 그래서 이들은 뭐 사치하고 허영에 들뜬 유행 추종자다라고 하는 것들에서 이제 비판을 많이 했던 거죠. 어, 특히나 모던보이, 모던걸과 모던보이가 다른 사람들과 구분되는 일 차적인 특징은 바로 패션이었어요. 어, 패션에서 이제 이 모던걸과 모던보이들은요, 이제 전근대적인 가치들과 이제 선을 그으면서, 어, 실용성, 그리고 실용적인 기능을 넘어서 옷이, 패션이, 어, 자신들의 정체성과 문화를 표현하는 주요한 수단으로 나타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나타나는 뭐 여러 가지, 어, 삽화들, 만화들을 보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되게 지금 풍자하고 있는 모습도 있고 한편으로는 긍정하는 모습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용적이지도 않고 당장 필요하지도 않아 보이는 보석반지나 금시계, 저기 보면 금시계라든지 보석반지라든지 아니면 이런 양산 같은 이런 것들로 대표되는 이들의 모습이 약간 계급 간의 위화감을 나타낸다라고 좀 비판을 하는 모습들이 많이 등장하게 돼요. 그래서 이 보면 모던걸 아가씨들 둥근 종아리, 그러니까 그전에 이제 한복을 길게 입던 우리들의 입장에서 이렇게 장단지를 다 드러내는 어, 이런 모습들은 조금 어, 적응이 안 되는 그리고 모습이었겠죠. 어, 데파트 출입에 굴거만 가고, 이 데파트, 데파트라는 말이 뭘까요? 그죠? 백화점의 일본식 발음이 데파트입니다. 어, 저 모던보이들의 굵은 팔뚝은 네온의 밤거리에 야이어간에 뚱딴지 서울 꼴불견 많다. 꼴불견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별로 좋은 인식이 아니라 어, 부정적인 인식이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뚱딴지, 뚱딴지, 뚱딴지 서울, 어, 이러한 어, 글이 어, 그리고 만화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천구백삼십육 년에 여성이라는 이제 잡지에 사월호 사파, 사월호에 실리는 이제 만화인데요. 어, 가상소견이란 제목으로 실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의식주, 어쨌든 뭐 모던보이, 모던보이 같은 적극적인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인 계층도 있었다면은 그냥 살고 있는 사람들도 어쨌든 서양식, 어, 서양식 문화들이 들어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좀 변해갔겠죠. 첫 번째는 의생활입니다. 의, 양복과 양장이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고무신과 모자. 어, 우리가 생각할 때 고무신도 뭔가 전통적인 것 같다지만 아니죠. 그 전에 그냥 사람들 짚신 이런 것도 많이 살았겠죠. 있는 사람들은 가죽신 같은 거 살았겠고요. 어, 그래서 고무신과 모자도 유행하고요. 면도와 단발하는, 단발하는 남성들이 증가하고요. 여성들도 머리를 길게 하기보다는 이제 단발을 하는 여성들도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이제 관료하고 학생들을 중심으로 양복과 양장이 많이 유행하고요. 어, 이렇게 좀 편리한, 어쨌든 생활에서 가장 밀접한 의생활부터 바뀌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식생활은 서양 음식이 도시 상류층을 중심으로 어, 유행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개항기에, 개항기에, 어, 일본과 중국 음식점, 음식이 많이 들어와요. 왜냐하면 지금도 곳곳에 뭐 인천만 봐도, 보더라도 뭔가 차이나타운 옆에는 또 일본인 거류지가 있었거든요. 중국인, 일본인 거류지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곳들을 중심으로 일본, 중국 음식이 많이 들어오고요. 어, 커피, 과자, 아이스크림 등의 서양 음식들이 이들의 이 곳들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나 고종 같은 경우는, 고종 같은 경우는 커피를 엄청나게 좋아했다고 하죠. 자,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서양 음식들을 막 소비하기도 했지만 일반 서민들은 어, 잡곡밥을 먹거나 풀뿌리 나무꽃질로 연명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러니까 이제 어찌됐든 강제적으로든 반강제적으로든 근대화가 이루어지면서 어, 빈부의 차는 확실히 더 드러나게 되고요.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서양의 음식 문화들도 즐길 수 있게 된 반면에 없는 사람들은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었겠죠. 자, 주생활 개량 한옥, 개량 한옥과 양옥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 도시에 이제 인구가 집중되잖아요. 그래서 이 전통 한옥에서 사랑방을 없앤 이제 개량 한옥들과 상류층들을 위한 이 층 양옥인 문화주택이라고 불렀대요. 당시 이제 문화주택이 들어서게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일반 사람들, 서민들은 초가집이나 구식 기와집에서 많이, 어, 거주를 했겠죠. 또 이것도 이제 이, 있는, 좀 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어, 누렸던 것들이 바로 이러한 의식주의 서구화, 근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밑에 나와 대다수 사람들은 전통 생활 방식과 서구식 생활의 경계에 있으면서 음, 전통적인 것들을 지키면서 지키고 뭐 자기가 원했든 원하지 않든 기존의 것들을 살면서 조금씩 조금씩 서양의 것들을 접목시켜가는 그런 생활의 모습들을 누리게 됐겠죠. 자, 이런 것들은요, 아까도 했지만 이제 신문, 잡지 같은 매체들이 등장하면서 대중문화라는 것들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를 전후로 하면서 어, 여러 가지 그 잡지들도 생기게 되고 신문들도 어쨌든 발행할 수 있게 되잖아요. 문화통치의 일환으로. 그래서 뭐 신여성이나 삼천리 이러한 잡지들에요, 패션과 화장법 같은 것들이 소개되고요. 또 라디오 방송, 뭐 티비는 아니지만 라디오 방송국이 생기면서 이제 축음기 레코드 보급이 되고, 어쨌든 대중 오락으로 영화 같은 것들이 등장하게 되고, 근대 스포츠로 축구, 야구부 이런 것들이 생기고 학교 간 경기가 추진되기도 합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어, 대중문화가 유행하게 되는 거죠. 자, 피폐화된 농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제가 이제 천구백십 년대 토지조사 사업, 천구백이십 년대 삼매증식 계획으로 인해 가지고 어, 소작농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그러면서 성-, 농민들의 삶은 더욱더 열악해져 갔습니다. 자, 농민들은요, 수확량의 절반이 넘는 것들을 어, 소작료와 세금 등으로 나-, 납부했기 때문에 항상 경제적인 궁핍에 시달렸고요. 어, 점점, 점점, 점점 가면서 소작농이 증가되고, 뭐 일부는 너무 살기 힘드니까 만주로, 만주나 연해주로 이주해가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게 됐죠. 게다가 천구백삼십 년대에는요, 천구백삼십 년대 세계적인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 그때가 이제 대공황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농산물의 가격이 급락하면서 삼십 년대 넘어가면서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전쟁으로 일본이 침략전쟁을 확대해가면서 수탈을 강화하게 되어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소작농들이 더 이상 이제 스타일 때문에 힘들어지니까 아예 그냥 어, 농사를 그만두고 도시로 와서 임금 노동자가 전락되면서 도시 빈민이 늘어나는 그런 악순환이 어, 늘게 되죠. 그래서 임금 노동자가 늘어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산속으로 숨어드는 화전민들. 그러니까 농촌은 분가되어지고 사람들이 힘들어지고요. 더 힘들자 그냥 아예 고향에 떠나는 사람들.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는요, 만주에는 백만 명, 연주, 연해주에는 삼십만 명의 조선인이 살았는데, 어, 이들은 거의 이제 한반도에서는 소작농 출신이었고요. 어, 또 일본으로 건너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매년 십만 명의 조선인이 이제 일자리를 찾아서 건너갔겠죠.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는 약 백만 명 정도의 조선인이 일본에 거주, 일본에 거주하게 되는데, 뭐 이들이 뭐 일본에서 또 여유롭게 잘 산 건 아니었겠죠. 그렇게 힘드니까 떠나고 떠나고 떠나게 되는 그런 농촌, 농촌 붕괴가 심화되어졌죠. 자, 열악한 노동 조건 보도록 할게요. 자, 회사령 폐지 이후에 대규모로 유입된 일본 자본은 주로 공업 분야, 공업 분야에 투자가 되어집니다. 일본 회사들이 많이 진출하게 됐던 거죠. 또 삼십 년대 식민지 공업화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병참기제 정책 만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공장이 건설되고 노동자는 증가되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노동자들한테 좋은 임금을 주지는 않았겠죠. 대부분은요, 열악한 작업 환경에 저임금, 적게 받지만 엄청나게 많은 노동에 시달리게 되고요. 또 일본인이, 일본인이 당연히 이제 그 감독하고 관리자였겠죠. 하지만 밑에 이제 민족 차별에 따른 학대 행위도 많았고요. 어, 한국인 노동자들은요, 어, 어떤 차별을 받았을까요? 뭐 당연히 일하러 갔으니까 월급이겠죠. 월급도 일본인들에 비해서 절반밖에 받지 못했고요. 그나마 남성 노동자들은 그렇지만 여성과 미성년 노동자들은 훨씬 더 열악한 대우를 받으면서 한국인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위협했습니다. 어, 일제는, 일본은요, 공장 노동자들의 가혹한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리고 노동력을 보존하겠다 해서 공장법이라는 법을 천구백 년부터 시행했어요. 하지만, 어, 조선에는 적용하지 않았어요. 어, 일본은 자기네가 어쨌든 근대화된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근대화된 나라로서 뭔가 아시아를 이끈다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말뿐인 것들이었고요. 어, 일본의 이익을 위해서, 어, 식민지였던 조선인들을 착취하는 그러한, 어, 짓들을 서심, 서슴없이, 어, 저질렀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